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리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학교에서 촬영을 하게 돼서요. 마스크를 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것 같아요. 오늘은 옆돌기에 이어서 쉬워 보였지만 막상 해보니 쉽지 않네? 라는 테크닉들이 있죠. 바로 앞구르기와 뒷구르기입니다. 이 앞구르기와 뒷구르기를 어떻게 하면 스무스하게 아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스리쌤과 함께 찾아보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무용에 관한 모든 해답! 앞구르기나 뒷구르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요가 매트가 아니라 조금 더 두꺼운 매트를 깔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먼저 앞구르기를 시작할게요. 앞구르기는 어느 방향으로 굴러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지금 오른쪽으로 구를 거니까 왼손을 짚고 오른손을 내 왼쪽을 향해서 이렇게 손을 집어넣어줍니다. 자, 이때 손가락이 이렇게 걸리지 않게 손 등을 완전히 바닥에 쓸어서 이렇게 밀어 넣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왼손을 짚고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바닥에 닿을 때까지 고개를 완전히 밀어 넣어 주셔야지 고개를 이렇게 들고 있으면 굴러지지 않아요. 이 과정을 조금 익숙되게끔 만들어주세요. 자, 이제 이 과정이 조금 익숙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를 들어서 구르는 것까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왼손 짚고 오른쪽 집어넣어서 바로 이렇게. 자, 이때 굴러와서 끝까지 일어날 수 있게끔 코어를 잡고 계셔야지 이 누운 상태에서 그냥 후 힘을 빼고 있으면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. 자, 여러분, 그 다음은 뒷구르기입니다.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뒷구르기 하는 원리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로 연습하는 뒷구르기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뒷구르기도 앞구르기와 마찬가지로 코어를 풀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. 풀지 않아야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의 코어 힘을 조금 유지하면서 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손은 이렇게 양쪽 귀 옆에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끔 이렇게 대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손 짚고 다시 돌아오고 다시 손 짚고 다시 돌아오는 것을 반복적으로 좀 연습을 해주세요.
자, 이렇게 구르기를 할 때 손바닥을 잘 이용해서 뒷구르기를 하지 않고 손바닥을 만약에 푼다거나 아니면 손바닥을 조금 더 푸시해주지 않는다거나 하시면 이렇게 밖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뒷구르기가 아예 안 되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손바닥을 조금 더 푸시해주시는 거, 그리고 손바닥을 이 상태로 유지해서 구르기를 구르시는 것을 조금 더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오늘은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네 편 앞구르기와 뒷구르기를 배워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우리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요.